이제 다음은 23페이지 연습문제 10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이 문제 보면요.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플러스 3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an, bn이라고 할 때 이걸 풀어라 그랬는데 지금 루트 2 수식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구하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안 되는 부분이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중학교 3학년 1학기 때 루트 20의 정수 부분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풀었었냐면 20이라고 하는 건 루트 4의 제곱과 그리고 5의 제곱 사이에 있는 수니까 루트 20은 얼마보다 큰 거예요? 그쵸? 4보다 크고 5보다 작은 거니까 정수 부분이 얼마가 되는 거죠? 그렇죠. 정수 부분 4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루트 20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요거를 이렇게 구할 수 있었고요. 정수 부분이 4니까 소수 부분은 당연히 루트 20에서 정수인 4를 뺀 게 소수 부분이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더하기 3인데, 자, 그러면 이 수는 얼마의 제곱과 얼마의 제곱 사이의 수냐? 일단 9n의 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3n의 전체의 제곱을 하면 9n의 제곱이 될 거고요. 3n 더하기 1의 제곱을 하면 9n의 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1이 될 건데, 자, 이거 한번 볼까요? N이 양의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일단 9n의 제곱, 9n의 제곱은 같고요. 6n하고 11n인데 n은 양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11n이 더 큰 거죠. 그리고 1하고 3이 있는데 당연히 3이 더 큰 거죠. 그래서 3n 플러스 1에서 끝내지 말고 3n 플러스 2의 제곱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9n의 제곱 플러스 12n 더하기 4인데 9n의 제곱은 같은데 11n보다는 12n이 더 큰 거고 3보다는 4가 더 큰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 수는 얼마와 얼마 사이에 있는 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면 루트의 3n 플러스 1의 제곱과 루트의 3n 플러스 2의 제곱 사이에 있는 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게 사실은 중학교 3학년 때 우리가 무리식의 근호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할 때 이미 해봤던 거예요. 그런데 다만 수식으로 이렇게 문자로 좀 바뀌었던 것 뿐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AN은 정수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 AN이라고 하는 건 요거의 정수 부분 얘기하는 건데 3n 플러스 1과 3n 플러스 2 사이에 있는 수였으니까 정수 부분은 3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럼 bn은 소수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원래 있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게 되니까 얘가 bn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는데 주어진 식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그대로 여기 an 그대로 쓰겠습니다. an은 3n 플러스 1이고 더하기 n 곱하기 bn이 누구냐면 요거죠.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더하기 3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이에요.
자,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분모가 어떻게 나오냐면 분모가 n이라고 나오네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어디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약분하면 되니까 얘는 3이고요. 더하기 요거는 n분의 1이니까 n분의 1은 얼마로 가죠? 그쵸? n분의 1은 0으로 가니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 n분의 1은 0으로 가요. 그 다음 n 나누면 얘는 이제 뒤에 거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요거 n 곱해가지고 나올 거니까 n 곱한 거는 n을 약분을 할 거니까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약분하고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더하기 3, 그 다음 얘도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걸 갖다가 이대로 이제 풀 수는 없고, 자, 이 식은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유리화를 해야 되니까 1분의라고 놓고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더하기 3 더하기 3n 플러스 1을 곱하는 거야. 이렇게 곱해놓고 나면, 자, 그래서 얘는 3 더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자 분모에 얘를 똑같이 곱해야죠. 분자 분모에 얘를 똑같이 곱해서 정리는 바로 할게요. 요거는 암산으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잠시만요. 11n 더하기 3, 그 다음 9n의 제곱 없어지고 6n 더하기 1이 빠지겠네요. 6n 더하기 1이 빠져서 5n 플러스 2가 남겠네요. 여기는 5n 플러스 2가 남고요. 여러분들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리고 분모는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더하기 3, 그 다음 더하기 3n 플러스 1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됩니까? 이 값이, 요 값이, 자, 앞에 계수가 5고 그 다음 얘는 계수가 3이고 얘는 3이니까 6이 되겠죠. 6분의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3 더하기 6분의 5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결국엔 포인트, 여기 계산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거고요. 결국엔 포인트는 뭐냐면 루트 9n의 제곱 플러스 11n 플러스 3의 정수분과 소수분 구하라고 할 때 우리가 루트 20을 4의 제곱과 5의 제곱이라고 했던 것처럼 얘를 9n의 제곱이 있으니까 3n부터 시작해서 얼마의 제곱의 사이에 있냐, 얼마보다 크고 얼마 제곱보다 크고 얼마의 완전 제곱보다 작냐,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정수분이 얼마다, 요걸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포인트 정리하시고요. 요거 기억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지금 앞에 있는 풀이 보지 않고 포인트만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자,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세요.